자, 배짱 플레이 두 번째 거. 진정한 배짱 플레이는 구조대원이 있어야 됩니다. 아, 촌놈이라니. 자, 두 번째. 촌놈이라니. 내가 얼마나 촌놈이 아닌지 내가 보여줄게. 어? 나 막 그런 거 안다고. 막 은어 같은 거 있잖아. 요즘 새로 나온 은어. 막 예를 들면 뭐, 응? 뭐, 여기에도 케냐에서 막 이런 거 한다고요. 막 아디다스, 어? 보일도 막 그런 거 막 하고 다닌다고, 애들도. 내 또래 애들도. 어? 얼마나 문명이야, 진짜. 알 거는 다 알고 지내는 사람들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카트가 밀고 있네. 괜찮아. 나는 아싸니까. 나는 아싸야. 나는 아싸였어. 상대방이 지금 카트를 밀고 있을 때 저는요, 열심히 하던 일을 하죠. 농사를 하죠. 이렇게 농사를 하죠. 열심히. 자, 이렇게 열심히 농사를 하면요, 여기 맨 아래에다가 제 이름 이렇게 뜨게 됩니다. 여기 아래에다가요. 한 몸이야. 역시 내 친구는 센트리밖에 없습니다. 그 애들이 뭐가 중요한데, 너 같은 거는 봐봐. 야, hey, hey, you, spy, spy, turn around. Hey, spy. 봐봐, 무시하잖아, 봐봐. 봐봐, 제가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야, 스파이. 야, 사람. 스파이 어디 갔어? 자, 그럼 배짱 플레이 한번 더 할게요. 배짱 플레이. 센트리 딱 지어주고, 여기다가 이렇게, 아니, 텔레포트 딱 이렇게 지어줍니다. 이렇게 텔레포트 딱 지어주고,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는 아싸입니다. 보세요. 근데 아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. 아싸가요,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파, 아파, 아파. 내 센트리 아파! 내 센트리 아파! 괜찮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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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내 센트리는 아프지, 내 센트리는 죽었지만, 제 마음속에는 아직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배짱 플레이 한 번 더 하게 할게요. 배짱 플레이 2.0. 여기도 은근 좋아요. 여기도 센트리 위치가. 자, 이렇게 배짱 플레이를 이렇게 해줍니다. 배짱 플레이. 베플. 마음속에 있으면 되는 거야. 잘 죽어. 이렇게 재활용도 해주고요.
자, 이렇게 딱 죽여주고요. 이 센트리 위치가 뒤통난 것 같다. 그럼 딱, 딱, 딱 이렇게 딱, 딱, 딱 옮겨준다고 했잖아. 근데 왜 안 옮겨줘? 금속이 없어서 그래? 금속이 없어서 그래? 야, 이거 진짜 이거 너프 먹었네 이거. 이렇게 딱 이렇게 위치 계속 이동시켜줍니다. 이동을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? 싱가포르예요. 싱가포르는 저처럼 아싸만 모인 곳입니다. 보세요. 지금 아무도 모여가지고 지금 혼자만 메고 있죠? 지금 혼자만 메고 있잖아요, 지금. 카트 왜 혼자만 메고 있는지 아세요? 친구가 없어서 그래요. 저게 뭐다? 조별과제 혼자 하는 사람이다. 어? 조별과제 혼자 해주는 아싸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렇게 옮겨주고요. 자, 이렇게 조별과제 혼자 해주는 아싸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. <laughs> 아니, 나 진짜 몰랐어, 진짜. 저는 아직 잘 죽어. 아, 안 맞는다. 야, 이렇게. 괜찮습니다. 죽어요, 이제. 죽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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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 다음에 바로 기척자 정리 바꿔줍니다. 그럼 타이밍이 딱 맞겠죠? 타이밍이 6, 5, 4, 3, 2. 아니, 아무것도 없어. 중간에 끊겼잖아. 중간에 끊겼잖아. 그치? 끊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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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겼어. 괜찮아.
다시 하면 돼. 그럴 수도 있지. 다시 하면 돼. 이젠 진짜 계획적으로 합니다.